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신약의 말씀, 고린도전서 제3장 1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예배 인도자인 저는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을 낭독하며 매주일 예배 시작을 알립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런데 과거 개역 한글판 성경에는 방금 요한복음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과거에 있었던 교회에서 성도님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요한복음 4장 24절만큼은 새로운 성경의 것보다 예전에 읽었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라는 표현이 제 입에 더 착착 감기는데 어쩌죠? 공예배에서 기도하곤 할 때 저도 모르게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소서라고 해서 여간 당혹스러운 게 당혹스럽습니다. 항존 직분자가 성경도 제대로 모른다라고 담임 목사님께서 생각하실까 염려가 됩니다. 하지만 제 본심은 그게 아니라고 부목사님, 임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께 잘 말씀 좀 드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마도 저를 찾아온 성도님의 걱정은 평소에 익숙했던 성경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항존 직분자가 성경도 제대로 모르는 사람으로 남들에게 눈치 받는 것이 두려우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볼 때 영과 진리라는 표현이 정확하게 맞는데 신령과 진정이라고 하는 옛 표현을 여전히 사용하는 것은 혹시 이단 아니야 하는 누군가의 질문을 받으셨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개 성도님, 절대로 괴로워하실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틀린 일도 아닙니다. 시대가 바뀌고 한글 맞춤법이 변경되면서 성경도 좀 더 쉽고 현대인이 이해하기 쉬운 방향으로 번역하자는 취지에서 신령과 진정을 영과 진리라는 표현으로 바꾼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님은 아무개 성도님께서 하나님 앞에 늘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예배드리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시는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겁니다 라는 말로써 그 성도님을 격려해드리고 안심시켜드렸던 일이 기억납니다. 주일 아침마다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데 사용하는 이 사도신경 중에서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라는 구절이 있지요. 이 구절이 옛 구사도신경에는 어떻게 나와 있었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였습니다. 맨 처음 사도신경이 우리말로 번역되었던 시대에 사셨던 분들은 저리로서 라는 표현을 바로 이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요즘 아이들은 불가능합니다. 다리가 저린다는 소린가? 그래서 좀 더 쉽게 저리로서라는 표현을 거기로부터, 하늘로부터라는 쉬운 우리말 표현으로 다듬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두고서 어떤 분들은 그 말씀의 무게중심을 새 부대에만 놓기도 합니다. 그런데 술의 품질이 형편없다면 포도주가 아니라 간장이고 또 숙성이 전혀 안 된 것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새 부대라고 할지라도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과학기술이 하루하루 급격하게 변화되는 시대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같은 한국어를 사용하는데도 어른들과 자녀 세대들 사이에 간격이 존재합니다. 가끔 저도 교회 학교 아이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아이들이 외계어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세대 간의 간격을 줄이면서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기성세대가 소중히 여겨왔던 그 신앙의 유산을 전해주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이 제안되는 것이지요. 쉬운 말 성경의 편찬, 교회 예전의 변화 등등 말입니다. 이를 우리는 새 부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표현의 방법은 변화할지라도 절대로 변하지 않아야 할 것이 분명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새 부대에 담아야 하는 새 술, 즉 신앙의 본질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신앙의 본질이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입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힘과 지혜, 지식만으로는 절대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뜻을 알 수 없으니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힘입어 성령이 인도하신 바에 따라 기쁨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시대가 바뀌고 우리의 신앙을 표현하는 방법이 다양해진다 할지라도 방금 세 가지는 절대로 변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세 가지를 토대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던 날부터 시작하여 하루하루 신앙에 있어서 성장해야 합니다. 신앙에 있어서 우리는 어린아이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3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여전히 어린아이 상태에 머물러 있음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우리 3장 1절과 2절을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영에 속한 사람에게 하듯이 말할 수 없고 육에 속한 사람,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같은 사람에게 말하듯이 하였습니다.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갓 태어난 아이에게 이유식을 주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이유식이 전 세계 부모들에게 제일 잘 팔리는 유명하고 안전한 제품의 회사 것이라 할지라도 갓난 아이에게 먹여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먹고 갓난 아이는 소화를 할 수 없기 때문이지요. 엄마 젖에서부터 시작하여 해당 개월수에 맞게 먹는 것을 부모는 아이에게 조절해 줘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유식을, 그리고 좀 더 딱딱한 음식을 아이가 먹고 씹고 소화할 수 있는 때가 분명 찾아옵니다. 그리고 완전히 젖을 떼고는 이때부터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를 거쳐 성인으로 계속 아이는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 편지를 보내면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다 같은 표현을 쓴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쉽게 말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바울을 맨 처음 만나 복음을 들었던 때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 전해준 복음 듣고서 맨 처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로 고백했던 그 감격의 순간에서 그대로 멈춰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갓난 아이의 단계를 넘어서 초중고를 거쳐 성인의 단계로 나아가야 하는데 어찌된 일인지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젖을 먹는 단계를 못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성경에 능통한 사람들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바울 말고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게바라 불리는 베드로, 그리고 아볼로 등등의 당시에 유명한 사도와 교사들로부터 성경을 직접 배운 사람들입니다. 이들로부터 세례를 받은 사람도 있지요. 고린도 교회가 속한 아가야 지방, 오늘날의 그리스 지역은 그리스 로마 철학의 중심지였습니다. 이곳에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은 대부분의 고린도 사람들에게 듣보잡 취급을 당했을 것입니다. 듣보잡이란 듣도 보지도 못한 잡놈이라는 요즘 아이들 표현입니다. 이런 풍조 속에서 고린도 시민이면서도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로 영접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참으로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선입관을 갖고 있는 게 사실이죠. 하지만 그리스 로마 문화 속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했던 그들의 결단을 우리는 절대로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성숙해지지 않았다란 점입니다. 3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러분은 아직도 육에 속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에서 시기와 싸움이 있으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고 인간의 방식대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바울에 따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젖을 먹는 갓난아이와 같습니다. 또한 그들은 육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듣고 예수님 따르는 사람, 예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한 사람들임에도 예수께서 가자고 하시며 인도하시는 길로 나아가기를 주저하는 모습을 가리켜 바울은 육에 속한 사람이다라고 표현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했음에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 가졌던 과거의 모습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가리켜서 인간의 방식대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바울은 오늘 편지에 썼습니다. 이와 같은 옛 모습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서로 파당을 나눴습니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 게바파다, 내 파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 같은 고린도 교회 성도라 할지라도 내 적이다. 그들은 우리를 섬겨야 하고 그들은 우리 말에 무조건 순종하고 복종해야 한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귀한 공동체인 교회를 갈기갈기 찢어 놓았습니다. 어쩌면 다른 지역 교회 성도들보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성경에 대해 뛰어난 지식과 최신의 해석을 갖고 있었던 것이 위와 같은 교회 안의 파당과 분란을 더 크게 만드는 데 사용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새 부대는 갖춰졌을지 몰라도 고린도 교회가 그 안에 담아놓았던 것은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을 훨씬 넘어서 악취가 나고 절대로 마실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바울이 좋은 말로 칭찬을 가득 채운 편지를 고린도 교회에 보냈다면 상대방으로부터도 바울은 더 많은 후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처럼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그 아픈 부분을 드러냈기에 성이 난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절대로 발을 들여놓지 못하는 조치를 취하고 맙니다. 그야말로 이 편지로 바울과 고린도 교회는 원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서로가 오해를 풀고 화해를 하기까지 몇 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오늘 바울이 뼈아픈 말을 굳이 꺼냈는지를 말입니다. 왜 바울이 온갖 수모를 당하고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시기를 기도했는지 말입니다.
단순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꾸짖기 위함 때문이라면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 찾아온 다른 교사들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는 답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어린아이에서 벗어나 어른이 되어가기를 바울은 간절히 원했다라는 점입니다. 오늘 말씀 6절과 7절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신앙에 있어서 성도들이 성숙해져 가고 어른이 되어 간다 함을 바울은 스스로 성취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성도들 각자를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성숙하게 만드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해 본다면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 구주로 고백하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맡겨드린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어디 내 개인의 인생뿐이겠습니까? 우리의 가정에서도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교회 공동체에서도 모든 곳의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욕심, 내가 가진 계획들, 교만함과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과 내 야망을 앞세웠던 과거의 모습들을 조용히 내려놓고 나를 위해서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가리켜 바울은 오늘 1절에서 신령한 자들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어린아이에서 영적으로 성숙한 어른이며 신령한 사람이 되기를 부모의 마음으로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바울의 진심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알아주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필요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은 말씀드린 것처럼 2023년 주연절의 제 마지막 주일입니다. 주연절 후 제6번째 주일이 되기까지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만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며 예수님 닮아가기를 매주일 다짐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연절 마지막 주일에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 보시기에 신앙에 있어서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변해가기를 이 아침 다시금 다짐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얼마나 먼저 예수님을 알게 되었는가? 내가 다른 이보다 성경을 얼마나 더 해박하게 이해하고 암송하고 있는지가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의 뜻대로 내가 빚어가고 있음을 기뻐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신령한 사람들이다라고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